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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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여기 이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33살 송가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한마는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, 한마는 대동강아.
제작진 예심부터 송가인은 두각을 나타낸 인물이었습니다.
슈퍼스타 K 나가려고 했었어요. 근데 나가기 전에 떨어져가지고. 근데 여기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내가 굳이 1등을 하지 않더라도 왠지 나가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.
느낌은 좋지만 경쟁 상대를 직접 대면해보니 기세에 눌려버렸던 송가인.
주변 사람들한테 말 들으면은 몸매가 안 된다, 너무 키가 작다, 노래는 잘하는데 얼굴이 너무 못생겼다, 매력이 없다, 막 그런 말 너무 들어가지고 상처 되게 많이 받았어요.